메시지성경 빠른 통독, 오늘 말씀은 창세기 49장에서 출애굽기 1장까지입니다.
49장. 야곱이 12아들을 축복하다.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 말했다. 내게로 모여라. 장차 너희에게 일어날 일을 일러주겠다. 야곱의 아들들아, 다 함께 와서 들어라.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의 말을 들어라. 루벤, 너는 내 맏아들, 나의 힘, 내 사내다움의 첫 번째 증거. 너는 영예도 절정이고 힘도 절정이다만 엎질러진 물과 같아서 더 이상 정상에 있지 못할 것이다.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가 네 아버지의 잠자리를 더럽혔기 때문이다. 시므온과 레위는 한 통속 걸핏하면 합세하여 싸움을 건다. 나는 그들이 꾸미는 복수극에 끼지 않고 그들이 모의하는 격한 싸움에 끼어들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홧김에 사람들을 죽이고 내키는 대로 소들을 베어버린다. 고삐 풀린 그들의 노여움, 무분별한 그들의 분노에 화가 임할 것이다. 나는 그들을 쓰레기와 함께 내던지고 갈기갈기 찢겨진 색종이 조각처럼 이스라엘 전역에 흩뿌릴 것이다. 너 유다야, 네 형제들이 너를 찬양할 것이다. 네 손가락이 네 원수들의 목을 누르고 네 형제들이 네게 경의를 표할 것이다. 유다, 너는 젊은 사자다. 내 아들아, 너는 짐승을 잡아먹고 힘차게 보금자리로 돌아올 것이다. 백수의 왕 사자처럼 웅크린 그를 보라. 누가 감히 끼어들어 그를 방해하랴. 왕권이 유다에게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최후의 통치자가 오고 민족들이 그에게 복종할 때까지 유다는 지휘봉을 놓지 않을 것이다. 그는 자기 나귀를 포도나무에 단단히 매고 순종 나귀 새끼를 튼튼한 가지에 맬 것이다. 그는 자기 옷을 포도주에 빨고 자기 겉옷을 붉은 포도즙에 빨 것이다. 그의 두 눈은 포도주보다 검고 그의 이는 우유보다 힐 것이다. 스불론은 바닷가에 자리 잡고 살며 배들의 안전한 항구가 되고 영토는 시돈과 맞닿은 곳까지 이를 것이다. 잇사갈은 가축우리 사이에 웅크린 튼튼한 나귀다. 그는 그곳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그 땅이 얼마나 좋은 곳인지를 알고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고 종처럼 일하게 되었다. 단은 자기 백성을 위해 정의의 문제를 다룰 것이다. 그는 이스라엘 지파들 사이에서 자기 몫을 톡톡히 할 것이다. 단은 풀밭 속의 작은 뱀, 길가에 숨은 치명적인 뱀이다. 말의 발뒤꿈치를 물어 그 위에 탄 거대한 사람을 떨어뜨린다. 하나님, 제가 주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립니다. 갓은 악당들의 공격을 받겠지만 그들을 직접 쓰러뜨릴 것이다. 아셀은 양식이 풍부한 사람으로 알려져 왕들에게 달콤하고 감미로운 것들을 올릴 것이다. 납달리는 자유롭게 뛰노는 사슴이니 사랑스러운 새끼 사슴들을 낳는다. 요셉은 야생나귀, 샘 곁에 야생나귀, 언덕 위에 씩씩한 나귀다. 사수들이 아기를 품고 화살촉에 증오를 묻혀 쏘았지만 요셉은 빗발치는 화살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활을 굳게 쥐고 팔을 유연하게 놀렸으니 이는 야곱의 전사이시며 이스라엘의 목자요 바위이신 분께서 뒤에서 보호해 주셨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 그분께서 너를 도와주시기를. 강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하늘에서 내리는 복과 땅에서 솟구치는 복, 젖을 먹이는 복과 잉태하는 복을 주시기를. 내 아버지의 복이 예로부터 이어져 온 산들의 복보다 크고 영원한 언덕들의 복보다 풍성하기를. 그 복이 요셉의 머리에, 형제들 가운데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의 이마에 머물기를.
베냐민은 굶주린 늑대다. 아침에는 자신이 잡은 짐승을 게걸스럽게 먹고 저녁에는 남은 것을 나눈다. 이들은 모두 이스라엘의 12지파다. 이것은 그들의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축복하며 한 말, 특별히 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해준 고별 축복 기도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지시했다. 이제 나는 조상 곁으로 간다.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동굴에 내 조상과 함께 묻어다오. 그 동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다. 그 밭은 아브라함이 묘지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사두신 것이다. 아브라함과 그분의 아내 사라가 그곳에 묻혀있고 이삭과 그분의 아내 리브가도 그곳에 묻혀있다. 나도 레아를 그곳에 묻었다. 그 밭과 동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지시하고 나서 발을 침상으로 올려 마지막 숨을 거두고 조상 곁으로 돌아갔다. 50장. 요셉이 아버지를 끌어안고 슬피 울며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야곱의 죽음. 요셉이 장의사들을 시켜 자기 아버지의 시신에 향재료를 넣게 했다. 장의사들이 이스라엘의 시신에 향재료를 넣는데 꼬박 40일이 걸렸다. 이집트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애도 기간이 끝나자 요셉이 바로의 궁에 청원을 올렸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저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거든 바로께 제 말씀을 전해주십시오. 제 아버지께서 제게 맹세하게 하시면서 나는 곧 죽는다. 내가 죽으면 내가 가나안 땅에 마련해 놓은 묘지에 나를 묻어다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디 제가 올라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해주십시오. 장례를 마치고 제가 돌아오겠습니다. 바로가 말했다. 그렇게 하시오. 그대 아버지가 그대에게 맹세하게 한 대로 가서 고인의 장례를 치르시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러 갔다. 바로의 궁에서 일하는 모든 고위 관료들과 이집트의 모든 고위 인사들 그리고 요셉의 가족들 곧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 집안 사람들이 요셉과 함께 올라갔다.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에 남겨두었다. 전차와 기병들이 그들과 함께 갔다. 그것은 거대한 장례 행렬이었다. 그들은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크게 애통하며 애도의 기간을 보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를 위해 7일 동안 장례 예식을 치렀다. 가나안 사람들은 아닷 타작마당에서 슬피 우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이집트 사람들이 진심으로 애도하는구나. 그리하여 요단강가에 있는 그곳이 아벨 미스라임, 이집트 사람들의 애도라고 불리게 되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지시한 대로 행했다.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모셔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동굴에 묻었다. 그 밭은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묘지로 사들인 것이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이집트로 돌아왔다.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러 요셉과 함께 갔던 형제들도 그와 함께 돌아왔다. 장례를 치르고 나서 요셉의 형들이 서로 말했다. 요셉이 우리에게 원한을 품고 우리가 그에게 저지른 모든 악을 되갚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그들은 요셉에게 이런 전갈을 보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분부하시기를 요셉에게 전하여라. 네 형들이 네게 아주 못된 짓을 했으나 너는 네 형들의 죄, 그들의 모든 잘못을 용서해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아우님, 아버지께서 섬기시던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요셉은 이 전갈을 받고 울었다. 요셉의 형들이 직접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말했다. 우리가 아우님의 종이 되겠습니다. 요셉이 대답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보다시피 형님들이 나를 해치려고 악한 일을 꾸몄으나 하나님께서는 그 계략을 선으로 바꾸셔서 나를 이롭게 하셨고 지금 형님들 주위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에서 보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도 살리신 것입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으니 마음 편히 지내십시오. 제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들을 보살피겠습니다. 그는 진심 어린 말로 그들을 안심시켰다. 요셉은 아버지의 집안 식구들과 함께 이집트에서 살았다. 그는 110년을 살면서 에브라임에게서 증손자를 보았다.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까지도 요셉의 자식으로 인정받았다. 마침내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했다. 나는 곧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찾아오시고 여러분들을 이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엄숙히 약속하신 땅으로 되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요셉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에게 맹세하게 하면서 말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여러분이 이곳을 떠나게 될 때 내 유고를 가지고 가십시오. 요셉은 110살에 죽었다. 그들이 그의 시신을 향재료로 채우고 이집트에서 입관했다.
아멘. 출애굽기는 40장으로 되어 있으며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BC 1400년경 모세가 모압 평야에서 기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세 개의 큰 주제로 나눌 수 있는데 1장부터 13장 16절까지는 애굽 탈출까지의 기록으로 약 430년간의 애굽 생활입니다. 내용은 학대받는 백성, 모세의 준비, 9가지 재앙, 유월절과 10번째 재앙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13장 17절에서 18장까지 애굽에서 시내산까지의 약 2개월간의 광야 생활의 기록입니다. 세 번째는 19장에서 40장까지 시내산에서 체류한 약 10개월간의 기록인 시내산 언약으로 내용은 율법과 십계명, 성막과 제도, 금송아지 사건과 두 번째 돌판, 성막 제작 및 봉헌.
출애굽기 서론. 인류는 곤경에 처해 있다. 우리는 오랫동안 곤경 속에서 살아왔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곤경에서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 엉망인 이 세상을 말끔히 치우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왔다. 이 진창에서 우리를 끌어내려고 온 힘을 기울이는 사람들, 곧 부모와 교사, 의사와 상담가, 통치자와 정치인, 작가와 목회자들의 역량과 인내와 지성과 헌신은 여간 인상적인 게 아니다. 이러한 활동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곤경에서 건져내기 위해 행하시는 일, 그것을 포괄하는 용어가 다름 아닌 구원이다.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것, 그것이 구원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용하는 어휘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구원이다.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담고 있는 감동적이고 극적인 실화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그분의 백성에게 말씀하신다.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이집트의 혹독한 강제노동에서 너희를 이끌어내겠다. 내가 너희를 종살이에서 구해내겠다. 내가 직접 나서서 강력한 심판을 행하여 너희를 속량하겠다. 내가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이집트의 혹독한 강제노동에서 너희를 이끌어낸 하나님 너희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으로 너희를 데리고 가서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 나라가 되게 하겠다. 나는 하나님이다. 출애굽기 6장 6절에서 8절. 이 이야기는 노래와 시, 연극과 소설, 정치와 사회정의, 회개와 회심, 예배와 거룩한 생활로 재생산되면서 수세기에 걸쳐 엄청난 결과들을 낳았다. 이 이야기는 지금도 사람들, 특히 곤경에 처한 사람들의 상상력을 끊임없이 사로잡는다. 의미심장하게도 하나님은 추상적인 진리나 엄밀한 정의나 주의를 끄는 구호가 아닌 이야기를 하심으로 구원을 제시하신다. 출애굽기는 줄거리와 등장인물이 있는 이야기, 다시 말해 의도와 인격적 관계가 있는 이야기 속으로 우리를 끌어들인다. 이야기는 먼저 우리의 상상력을 통해 참여를 유도한다. 그런 다음에는 우리에게 의지가 있을 경우 믿음을 통해 우리의 삶 전체를 걸고 하나님께 응답하도록 참여를 유도한다. 이 출애굽 이야기는 지금도 하나님께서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역사의 혼란으로부터 건져내어 구원의 나라로 이끌기 위해 사용하시는 주요 수단이다. 출애굽기의 반 정도는 가혹한 학대를 받던 미천한 한 민족이 종살이에서 건짐받아 자유로운 삶으로 옮겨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다. 나머지 반은 구원받은 삶, 곧 자유로운 삶을 지루하다 싶을 정도로 세심하게 가르치고 훈련시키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구원 이야기는 이 둘 중 어느 한쪽이라도 없으면 온전하게 될 수 없다.
출애굽기 개요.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히브리어 성경 이름은 셰모트라고 하며 이름은이라는 의미이다. 헬라어 성경은 엑소도스라고 하며 탈출, 출발, 밖으로 나감이라는 의미이다. 기록자, 출애굽 당시의 주변 환경과 기적을 목격하고 그것을 명확하게 기록하는 것은 교육을 받지 않은 노예들에게는 불가능한 일이었다. 애굽의 학술과 지혜에 능통했던 모세만이 가능한 일이었다. 출애굽기가 모세의 기록이라는 것은 출애굽기에서 여러 곳에서 발견되고 신구약의 기록자들도 모세의 기록임을 인정했고 예수님께서도 모세의 기록으로 인정하셨다. 기록 배경. 야곱의 가족들 70명이 애굽에 이주하고 요셉의 죽음으로 마감했던 족장시대로부터 약 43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그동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강대하여 큰 민족을 이루었다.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실현되었지만 문제가 발생하였다. 요셉을 총리로 기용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환대한 애굽의 왕조가 교체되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조가 일어났다. 요셉의 활동 당시 애굽의 왕조는 제12왕조였다. 애굽의 12왕조 이후 여러 왕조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특히 15왕조에 이르러서는 아시아에서 힉소스족이 내려와 애굽을 정복하고 힉소스 왕조를 세우게 된다. 이처럼 12왕조 이후 여러 왕조들이 세워지는 애굽의 두 번째 침체기를 지나 18왕조 때에 이르러 애굽은 다시금 통일왕조로서 전성기를 갖게 되며 이때에 출애굽 사건이 일어난다.
출애굽기에서 말하는 새 왕조란 18왕조를 의미한다. 새 왕조가 일어나면서 히브리인들이 통치자에게 눈에 가시가 되었다. 특혜를 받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학대를 받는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했다. 바로는 무거운 노역을 통해 그들을 견제했고 결국 히브리인 말살 정책을 펼쳐나갔다. 이스라엘은 심각한 위기에 봉착한다. 이런 배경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완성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셨다. 기록연대 BC 1446년에서 1406년경으로 추정한다. 애굽의 아멘호텝 2세 때인 BC 1446년 애굽을 탈출한 직후부터 BC 1406년 모압에서 죽기 전까지 광야에서 기록하였다. 기록 목적. 출애굽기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역사에 개입하셔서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우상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와 새로운 계약을 맺으신다. 내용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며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다. 19장 5절 6절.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계시하시고 성막을 통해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 가심을 보여준다. 또한 광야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하며 살아가는 과정이 나타나 있다.
출애굽기 1장. 야곱과 함께 각자 자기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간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은 이러하다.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야곱의 혈통에서 태어난 사람은 모두 70명이었다. 요셉은 이미 이집트에 있었다. 그 후에 요셉이 죽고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들이 다 죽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계속해서 자녀를 낳았다. 그들은 아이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그 수가 폭발적으로 늘었고 마침내 그 땅에 가득 차게 되었다. 이집트 왕이 이스라엘 자손을 억압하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다. 그 왕이 놀라서 자기 백성에게 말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많아졌다. 무슨 조치를 취해야겠다. 전쟁이라도 일어나서 그들이 우리의 적군과 합세하거나 우리를 떠나버리는 일이 없도록 그들을 견제할 방안을 강구하자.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노역자 부대로 편성하고 공사 감독을 두어 강제노동을 하게 했다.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를 위해 곡식을 저장해둘 성읍 비돔과 라암셋을 세웠다. 그러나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가혹하게 부릴수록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욱더 불어났다. 어디를 가나 이스라엘 자손이 있었다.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감당할 수 없게 되자 그들을 전보다 더 혹독하게 다루었고 강제노동을 시켜 그들을 짓눌렀다. 이집트 사람들은 벽돌과 회반죽 만드는 일과 힘든 밭일 등 온갖 고된 노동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게 했다. 그들은 산더미처럼 많은 일과 과중한 노역을 부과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억압했다. 이집트 왕이 십브라와 부아라 하는 히브리 산파 두 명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너희는 히브리 여자들이 아이를 낳을 때 잘 살펴서 사내 아이거든 죽이고 여자아이거든 살려두어라. 그러나 산파들은 하나님을 깊이 경외했으므로 이집트 왕이 명령한 대로 하지 않고 사내 아이들을 살려두었다. 이집트 왕이 산파들을 불러들여 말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내 명령에 따르지 않았느냐? 너희가 사내 아이들을 살려주었더구나.
산파들이 바로에게 대답했다. 히브리 여인들은 이집트 여인들과 달리 힘이 좋아서 산파가 도착하기도 전에 아이를 낳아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을 기뻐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수가 계속 증가하여 아주 강한 백성이 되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가정을 번성하게 하셨다. 그러자 바로가 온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다. 태어난 사내 아이는 모두 나일강에 던져 죽여라. 그러나 여자아이는 살려두어라.